안녕하세요. 중랑구민체육센터 허은학 강사 허쌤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할 수 있는 복근운동 3가지를 준비했습니다. 간단한 동작이니까요. 영상을 보면서 저와 함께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상복부 운동인 크런치입니다. 매트에 누워서 무릎은 굽히고 양손은 목 뒤에 깍지를 끼워줍니다. 내쉰 호흡에 어깨를 들어주고 복부를 수축합니다. 살짝 조였다가 천천히 이완합니다. 15회 반복합니다. 5, 6, 7, 8, 9, 10. 하나, 둘, 셋, 넷, 다섯. 살짝 조였다가 천천히 이완합니다. 동작이 끝나면 양손을 골반 옆에 대고 힙, 허리 등을 천천히 들어서 브릿지 자세로 10초간 복부를 이완합니다. 천천히 내리고 양쪽 무릎을 깍지 껴서 10초간 허리와 골반을 이완합니다. 가볍게 무릎을 펴고 휴식합니다. 다음 동작은 하복부 운동인 리버스 크런치입니다. 매트에 누워서 양손 목대에 깍지를 끼고 다리를 들어줍니다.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 하복부를 수축합니다. 15회 반복합니다. 5, 6, 7, 8, 9, 10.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에 살짝 조였다가 내려줍니다. 동작이 끝나면 다시 양손을 골반 옆에 대고 힙, 허리 등을 천천히 들어서 10초간 복부를 이완합니다. 천천히 내리고 다시 양쪽 무릎을 당겨 허리와 골반을 10초간 이완합니다.
가볍게 무릎을 펴고 휴식합니다. 다음 동작은 옆구리 운동인 사이드 크런치입니다. 매트에 몸을 옆으로 하고 누워줍니다. 아래쪽 팔은 몸과 수직이 되게 하고 무릎은 굽혀줍니다. 가볍게 위쪽 어깨를 들어서 옆구리를 조여줍니다. 마찬가지 15회 반복합니다. 5, 6, 7, 8, 9, 10, 하나, 둘, 셋, 넷, 다섯, 살짝 조이고 내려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실시합니다. 매트에 반대로 누워서 자세를 잡아줍니다. 내쉰 호흡에 위쪽 어깨를 들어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살짝 조였다가 내려줍니다. 동작이 끝나면 가볍게 누워서 휴식합니다. 이제 정리운동을 하겠습니다. 양쪽 무릎을 굽히고 양손 골반에 놓고 천천히 힙, 허리 등을 들어서 복부를 이완합니다. 10초간 유지하며 복부를 이완한 후 천천히 내려줍니다. 양손으로 무릎을 당겨주어 허리와 골반을 이완합니다. 10초간 자세를 유지한 후 천천히 내려줍니다. 바닥에 엎드려서 양손을 가슴 옆 바닥에 대고 팔을 펴서 복부를 천천히 늘려줍니다. 10초간 정지한 후 힙을 뒤로 내려서 이번에는 어깨와 등, 허리를 동시에 이완합니다.
일어나서 허리대에 깍지를 끼고 가볍게 가슴과 어깨를 10초간 이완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한 복근운동 어떠셨나요? 기본적인 동작이지만 이 세 가지 운동을 매일매일 3세트만 꾸준히 하시면 탄탄한 복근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오늘부터 열심히 하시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구민체육센터 허은학 강사 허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